나 시작. 성호가 우리 치킨 뜯은 거 올리고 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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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파트 갈 거야?
어. 전국!
학교로 오세요.
밀배자랑. 뛰어.
근데 십 센티미터 차이가 대린이어가지고 한 천육백, 천칠백 대로 잡힐 것 같은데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아니, 내가 오십만 등이야. <laughs> 내가 거래 아이디라서.
아, 뭐야, 그러면 좀 쉽게 잡히겠네.
어.
수직 낙하.
아님 나 따라다니면서 전투하는 법을 배워, 성윤아.
너 어디로 가냐 지금?
학교 하나.
솔코드야?
몰라? 딱 한 명밖에 안 보인다.
아닌데? 세 번인데?
어디? 아, 세 명이네. 어, 야, 좆됐다, 씨발.
옥상 한척.
옥상 못 올라갔어.
노건 노건. 용검 뽑았다 용검!
어, 렉 존나 심해.
옥상인 사람.
유신노 캐노 크로에 나요.
어, 오토바이 타고 한 놈 튄다.
한놈 레토나 타고 튀고 하나 오토바이 타고 튀고 아파트 클리어하고.
어, 아파트 클리어.
레토나랑 오도방구는 저기 N방향.
야, 상호가 엠포.
어, 오케이. 나 오탄만 챙겨.
이 층, 이 층 엠포.
나 파밍한다.
어.
N방향 집에 두 명 들어갔어.
아, 이 층, 이 층 엠포.
야, 봤어. 너 이거 하나 먹어, 성윤.
너, 너 뭐야?
어, 나, 나 스카.
오케이.
아, 나 죽겠다. 스카.
와, 맥크리.
야, 야, 저기 붙지 마라.
나 떡배.
팀킬한다.
뭐라고?
존나 세. 에?
뭐라고?
<laughs> 잘못했습니다.
과연 근거리에서 스카가 이길까, 떡배가 이길까?
석양이.
아, 야, 야, 잘못했습니다. 샷 받고.
석양이 진다.
야, 당신 나 따라와.
누구야? 총소리 누구야?
학교 클린하지.
아, 클린해.
어? 아니 학교 한 명 봤어.
아, 학교란다.
옥상에 있다.
여기 아파트.
아, 아파트 클린이야.
아, 너 방금까지 내가 학교에 있는 줄 알았어.
아,
아니.
아니,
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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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래.
나 고든이다.
잘못했어, 잘못.
고든, 고든, 고든 주웠다. 고든.
야, 너 우측 파밍하고 내가 좌측 파밍하면 돼, 알았지?
어.
너 우측, 나 좌측. 문 닫혀있는 데 가면 돼. 올라와서.
아, 파츠만 존나 많네.
엠십육.
아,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잘 맞는다. 그냥 알아서 갈 길 가네.
아, 존나 가려.
야, 여기 서, 뭔가 소염기 있는데 낄래?
하나만 파면 되냐, 일단.
아, 너 껴. 너 에스엠지 써.
에스엠지 소형기 줄게, 일단.
엠 십육.
에스엠지 들어.
나 가,
나한테 다 줄 필요 없어. 너도 최소한의 무장이 돼 있어야 돼.
나 먹었어, 이제.
나 다, 다시 방향제.
오케이, 반, 내려간다. Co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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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.
음.
이거 집안에서 무조건 샷건이 이겨.
사이가.
어, 내려갔냐, 너?
어. 상윤아, 여기 마이크로 우지 먹어. 아, 여기 소형기랑 떨어줄게.
어딨어, 너?
여기.
일 층에?
아, 여기 있잖아. 나 여기 있어. 지도 봐봐. 거기 나와야 돼. 거기서 나와서 여기 문 열린데 들어오면 마이크로 우지 있어. 그거 먹어.
나 엠포 먹었어. 엠포 먹었어, 형.
근접, 근접에서 싸울 게 필요하잖아. 근접에서. 근접 일 순위가 사이가고 이 순위가 마이크로즈. 초근접일 때.
경찰 조끼 이 레벨.
사이코보다 덕배가 더 좋은 것 같던데.
아, 뭐 먹을까?
일 대일일 때.
엠프를 쓸까? 떡배를 쓸까?
우와, 씨.
에스엠지 데킥. 에스엠지 쓰는 사람.
나, 나 있어. 풀 파츠.
예. 칠탄 쓰는 사람.
에이케이가 안 나와. 상윤아, 여기 배낭.
일단 가지고 있을게.
오케이.
저기 베란다 배낭. 여기 헬멧. 오지 머리판.
뭐가 안 나오냐.
한창 있으면 마, 말해줘. 대창 있으면.
됐다.
어.
여기 이뚝. 옥상에 이뚝.
나 이, 나 이쪽, 나 이쪽.
와, 씨발. 엠포네?
배달 갑니다.
나 옥상 간다.
어, 감시 쳐서.
수직 손잡이 있는 사람.
없어. 개머리판, 개머리판 있어, 개머리판.
어, 개머리 판좀.
왜 누가 털었네?
거의 내가 털었어.
오케이.
그 빨간 이 층 집만 안 들렸을 거야.
어, 아홉 시 방향 내가 털고 있고. 헛소리 누구냐?
아, 쏴버렸다.
여기 안 털었지, 가운데. 털었네.
아, 털었어, 털었어.
화면 끝. 햄 나누자. 저기로 모여.
모이셈, 모이셈. 밖에 움직임 안 보인다, 아직. 혼자 갔으니까 다, 다 못 털었을 거야. 나 다 버릴게, 필요 없는 거.
동현이 형 배율 없지?
이백.
이백?
음.
레도사 있는데. 쌍 앞에 놔두고 간다.
아.
옥상에 내 위치에 나 템 다 버려놨어.
너 항상 놔두는 데 있지?
오탄 좀.
오탄 몇 발 필요해?
나 지금 오십 발밖에 없어.
나 이백칠십 발.
맞네.
백, 한 백이십 발 줄게.
상현이 여기 배율 템 뭐야?
엠포.
나 개머리 판지.
다 버려놨어, 바닥에.
어, 백이십 발. 스코프. 이백.
오케이.
의료킷.
오케이.
드링크 하나.
오케이.
그 다음에 뭐 필요 없지? 칠 탄 쓴 사람.
어.
칠 탄 없어.
버려놨는데,
나 백삼십일 발 있긴 하거든?
내가 줄게.
에이케이 조금 먹으려고.
나도 버려놨어. 이거 챙겨가.
십칠 자 뭐 필요해?
칠 탄 챙겨줘. 나 에이케이.
어.
저요? 오 탄, 오 탄 있어요, 오 탄.
어, 뭐 필요해? 오 탄?
네.
몇 발 있는데?
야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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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머리 쏴, 머리 쏴.
지금 육십 발이요. <laughs> 육십 발이요, 육십 발.
뭐? 일단 뚝배기 없애, 뚝배기 없애,
육십 발이요.
이십 발.
뚝배기 없애. 일단 뚝배기 없애. 에이. <laughs> 뒤통수가 따갑다.
템 다 나눴냐?
어어어, 잘못했어.
학교에 아직도 아무것도 안 보여.
형 뭐 들고 있는지 보이지? 이거 피 뽑으면 저 떼는 거지.
이거 총 못 들고 있는 보이지, 형?
소음기네.
이렇게. <laughs> 뒤가 따갑네.
아, 소음기네, 씨발.
아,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. 형.
에이알 주댕이 남아?
아니, 나 주댕이 나도 없어. 수직 손잡이 좀.
없어, 없어, 없어.
아, 손잡이가 없네. 십칠아, 너 혹시 손잡이니? 수직 손잡이?
아니요, 없어요, 저.
어, 없어.
손잡이 하나 얻어올게.
아.
이동하실?
어, 저, 가던데 가자.
차고하러 가자. 나 총기 엠십육 하나.
중간에 이투코 보이면 말 좀 해줘.
오케이.
오케이.
오십칠 명.
자기장 중앙이야.
그러니까 나 오천 원만.
빠빠라바빠.
빠빠라바 빠빠빠빠빠라바.
차 소리. 애니 방향. 학교면 나 못 봤어 위치.
음.
문 닫고 와야 돼.
차도 안 보이고. 차 없다.
좆대. 아니 자기장 좋은데?
어, 야, 집안에 누구 있다.
누구 누구? 이 층? 저기요?
하나 컷. 기절, 기절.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봐줄게. 수류탄 깔까?
이 층 봐봐, 이 층, 이 층. 이 층 확인해봐, 이 층.
이 층 확인 안 돼. 어디 있는지
위에 발소리는 안 나. 발소리는 안 나.
여기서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.
이 층이야?
컷. 일 층 돌아오는 거 컷.
바로 사망?
바로 사망이야?
삼이야 거기 있어. 아니 기절.
바로 사망이야?
삼이야 여기 봐줘 여기. 삼이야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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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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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여기 앞에 봐줘.
이 층, 이 층 확인해본다.
어.
조심.
삼이야 여기 옆에 들어와봐.
수류탄 내가 깐 거야.
한 명 계단 대기해줘. 올라간다.
어. 뛰진 않았다.
이쪽 클리어, 이쪽 클리어, 이쪽 클리어.
이쪽도 클리어.
주인 없어, 주인 없어. 클리어 됐어. 창문 봐봐.
바로 기절 거야. 창문 아무도 없는데? 어디서 기절시킨 거야?
창밖에 봐봐.
여기 내, 내 기지.
계단, 계단.
기절이라고? 주차장 집이지.
어 기절.
앞에 다시아 있네. 노란색. 주차장 집이지.
어 주차장 집 앞에.
기다려봐. 내가 던진 거야?
아씨. 뭔 소리야.
어, 뭐야 뭐야.
뭐야 이거? 왜 이래?
여, 여기 칠탄 좀 챙겨줄 사람.
뭔 소리야? 기다려봐. 내가 챙겨줄게.
야, 온다, 누구 온다. 올라가, 올라가. 뭐야, 이거 누구.
쏘리. 멈췄다. 오토바이 멈췄어? 저 다시아만 잘 보면 될 것 같은데.
음.
다시아 타고 올라간 것 같아.
카고팔.
가고팔, 가고팔. 이 층인가?
N방향 소리였어. N방향.
나 들어, 나 들어갈게.
아, 나 쏜다, 나 쏜다. 나 위치 걸렸다.
에케네. 어. 어딨냐 이 새끼들.
나 쏜다, 나 쏜다. 나 위치 걸렸다. 안 보이는데?
저게 맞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저기 한시, 한시. 옆집으로 간다. 옆집으로 왔어, 옆집.
어. 옆집으로 갔다고?
어, 어, 한시 방향 집. 그 담벼락에 있었어. 밖에 있어, 야외에 있어.
어.
지금 올라갔을 수도 있어. 이 층 조심해.
어, 봐줄게.
한 명, 한 명, 최소 한 명.
발견. 돈다 우리 쪽으로. 우측 밑에 집.
오케이. 발전한다, 발전한다.
발소리, 발소리. 수류탄.
수류탄, 수류탄.
야야, 그쪽이야, 그쪽이야. 원이야, 그쪽이야.
와우. 봤어, 봤어, 봤어.
아, 존내 아파, 씨발년.
개새끼. 이 층에, 이 층에 있나 본데?
낯서네.
밖에 한 명, 안에, 건물 안에 한 명인 것 같은데? 위치 모르겠다.
나도 위치 안 보여.
집 안에 있는 것 같아. 뭐야, 이거?
불질러.
화염병? 아, 있다, 있다, 봤다. 이 층, 이 층.
나 회복 좀.
이 층에서 긴다.
수류탄이 없어. 발소리.
하나 딸피, 하나 딸피.
확인.
이 층에 딸피. 회복하고 있을 거야. 수류탄이 없네. 아, 있다.
나 연막밖에 없어. 봤다, 봤다, 봤다.
아이, 씨발. 건물 안에 두 명.
두 명?
어. 한 명.
상유야 내려와서 도는 거 봐줘. 일로 와봐. 봐봐. 상유야 봐봐. 여기 있지. 여기 돌아가지고 여기만 계속 째줘. 여기만. 오케이? 여기 들어오는 것만.
엎드려 있는 것 같아.
어, 엎드려 있어.
봤다. 들어갔다 들어갔다.
어디냐?
집 쪽에 있는 것 같은데, 집 쪽에.
모르겠어.
킬.
집. 바로 킬?
소음기라 쐈어. 아니 기절kill.
어. 나 내려갔다 올게.
이 층 조심해.
나도 올라갔어.
이 층 조심해.
어.
어. 이 층 왔어.
이 층 하나 있다.
올라간다. 이 층 없는데? 이 층 없는데?
뛰었나?
어,
뛰는 거
돈 거 같은데?
뛰었나봐.
못 봤는데.
뛰었나봐.
야, 기, 집 조심해. 집 조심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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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봤다, 봤다.
저 기고 있어, 기고 있어.
방향.
잔디바, 잔디바. 이 방, 이 방향.
언덕 쪽인가?
어. 와,
어, 봤다.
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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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에 있어.
헤드샷.
나무 쪽에 나무 앞에 있어요.
킬.
네, 거기 거기.
바로 킬. 살려.
나도 살려줘.
아, 위로 올라와.
아, 살려정, 살려정.
위험해.
왜 살려정.
도시락이 어딨냐? 도시락 어딨냐? 씨발, 내가 죽였는데 도시락을 못 찾겠어.
그 위치인데? 그 좀만 오른쪽, 좀만 오른쪽.
어, 여기?
어, 그쪽, 그쪽에, 그쪽에.
어, 여기 있다.
어, 좀만 뒤에. 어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뚝배기 나갔다.
이킬 덜덜하게 올리면서.
팔 배율 있다.
아, 어쩐지, 씨, 바로 뚝, 뚝배기 나가더만.
역시 난 전투. 나는 한 명의 위치를 알지. 아이씨! 에이, 걸렸어.
뭐 없네. 팔 배율 누구 줄까? 누구 줄까? 팔 배율.
나 오탄이 좀 필요한데.
나도 오 탄 지금 백오십 발 있으니까 한 육십 발 줄게.
오케이.
뚝배기, 뚝배기.
우리 가야 돼.
음, 어, 여기 다시아 있어.
음, 다시야 있어.
템 나눈 거 갈까? 이 분인데.
오토바이도 있네.
어, 여기 이 층에서 나누자.
올라와봐.
올라와, 상윤아.
원형이 일단 팔백. 그 다음 오 탄 육십 발.
나 구상 네 개. 나 오탄 많아, 이제.
칠 탄 주우러 갈게.
자, 여기 칠 탄. 칠 탄 여기 백삼십 발 있죠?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 다음에 뭐 레도사 같은 거.
칠 차. 바로 뒤에 저 구, 뚝배기 있잖아.
레드스 하나만.
레도사 소염기.
간다.
필요 없어, 나 소음기야.
아, 소염기 주고.
뚝배기 죽어, 뚝배기.
바이크도 있네. 나 바이크.
응. 내가 바이크인데?
나 다시야. 나 에스엠지 없어가지고 다시아 타고 갈게. 어, 바, 야, 바이크 두 대인데?
바이크로 움직이자. 상윤아, 저기 바이크 타, 형 거. 오케이.
어디 가실?
찍어? 그냥 뒤에 따라가.
여기 끝에서 클리어하면서 가자, 이제. 총 일방적으로 맞기 싫어.
어, 뭐야. 씨발. 족같네.
오케이, 개고수. 멈춰도 될 것 같아.
회복하고 가. 미친, 씨발, 방지턱 족같네.
총소리 나는데?
둘러싸자. 내 좌, 내가 좌측.
이쪽 클리어. 이쪽 클리어.
좌측 돌게.
좌측 클리어.
라인 쪽 클리어.
들어간다.
아, 클리어.
형이야, 먼, 먼저 들어가.
십이 게이지 필요한 사람.
나.
오케이. 수직 손잡이도 있다.
두 발밖에 없어. 열 발 정도면 필요 될 것 같아.
어, 열 발 줄게. 이배는. 카구팔 소리 가깝다.
어, 총소리 난다.
저쪽 이 방향.
야, 막지마. 길 막지마.
십일 게이지가.
아, 나 그냥 들어갈게. 어, 여파만, 마지막에만 여파해야겠다.
원영아, 십이 게이지 여기. 여기 십이 게이지. 어.
오래 살아남은 놈이 이기는 거야, 상윤아.
맞아.
그렇지, 그렇지.
어, 근데 이쪽 집 안 좋은데. 나무집이.
자기장 보고 가자.
너 여기 숨, 아.
어, 에이케이 세방 컷. 존나 세거든요.
이 방이야.
각자 창문 하나씩 잡고 치. 나 구상 네 개랑 진통제 하나거든?
나 둘 제로 하나.
다들 회복템 낭낭하신가 보네. 좋아.
진통제 많은 사람. 진통제.
나 그거 하나. 진통제 하나.
하나 있어.
오케이.
하나밖에 없으면 안 줘도 돼. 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는 있어.
<clears throat> 자기장 보고 천천히.
저 아래쪽으로 갈 것 같은데. 음.
음, 딱이군.
아, 여기랑 여기다.
이 집? 이 집?
집 빨리 먹어야 되겠다.
팔각정 가자.
아, 팔각정? 우리, 아, 원형이 배열 있지.
비율 있긴 한데.
팔각 쪽에서, 팔각정 쪽에서 흩어져서 보자.
일 층 두 명 내려가고 일 층 두 명 우리가 올라가야 돼.
팔각정 한 명이랑 나머지 해우소 가면 될 것 같은데.
노란핑이랑, 어, 그 옆에. 그냥 여기 근처에서 멈춰버려. 어, 총소리 나 멈추자.
더블유, 더블유, 카구팔.
봤다.
위치 보여?
어, 어디지? 여기 앞집 하나. 중앙에 있어.
상호 내려간다. 앞집. 어.
앞집 카고 팔 존나 많이
어.
오토바이 소리가. 스크스.
나 그냥 카고파 저기 팔각정 꼬라 박을까?
팔각정 클리어 같은, 아닌데 팔각정 소리나.
저기까지 돌아갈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위치가 영 아닌데.
아싸리 안 들렸으면, 아 뭐지? 안 들켰으면은 그냥 외곽 보는 게 낫지 않나?
어, 외곽 보자, 뒤에.
어, 그러는 게 낫겠다.
어차피 쟤네 지금 집에서 안 나올 거니까.
나 위치 좋아.
나 언덕 먹을게.
형이랑 나랑 뒤 보자.
어, 언덕 먹을게.
나 소음기 팔 배율
어, 나 언덕.
보였다. 두 대 박았어.
확인.
저 이백십 도 기역자 집, 아, 그 주차장에 있는 건물 옥상에 하나 있었는데 두 대 박고 들어갔어.
어, 상현아, 바위 뒤에서 그 뒤에만 봐줘.
이백십 도면 여기.
음.
빨리.
뒤 클리어하면 깔끔하거든, 이거.
이백십 도, 이백십 도.
연막탄 혹시 모르니까 하나 남겨놨어.
오케이.
나 연막 두 개.
나 세 개. 멀리서 차 소리.
음.
에스에이 방향 이백 미터 정도.
N방향 스크스 사운드. N방향.
에스더블유도 스커스 들려. 제가 그 둘이 대치하고 있는 것 같아.
자기장 뒤에만 봐줘.
음.
정면 내가 볼게. 저 집하고 팔각정하고 저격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야, 이거 자기장 끝에서 오면 씨발 자기장으로 왜 왔냐 상우가.
야, 야, 그거 뭐야. 아, 밑으로 내려가야 되네.
가야 돼, 우리 가야 돼.
오토바이 타고 갈까?
바로 꼬라 박아야 될 것 같아.
어, 타고 외곽으로 돌아?
아니, 타고 그냥 이 집 꼬라 박아야 될 것 같은데.
너무 불리한데?
파핑?
나 외곽 쪽으로 돌래 그냥.
파핑.
소음기라서
어떻게 그러면은 우리끼리 먼저 먹고 있을게.
아, 그럼 나 돌자, 돌자 그냥.
아, 그냥 돌아.
어.
둘이 받고 둘이 엄호할게.
그럴까? 파핑 집으로.
음. 창문 쨘다.
소음기 맞네.
어, 맞네.
문 열려있다.
일 층 클리어되면 말 좀 해줘.
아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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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이 층, 이 층, 이 층.
이 층 기절.
나이스. 나 뒤로 돌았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정문 들어가요.
하나 기절. 킬.
이 층, 이 층 입구 째는 거 견제 중.
어.
문 앞에 있는 것 같아.
오케이.
뒤에 두 마리 있잖아. 바로 킬, 바로 킬, 바로 킬. 다, 다 킬, 다 kill, clear, clear.
오케이. 간다.
저, 저기 먹는다.
가자, 가자.
아, 야, 하나 더 있어.
아.
아, 미친. 야, 저 빨간 집이야, 빨간 집이야, 빨간 집이야.
저기?
빨리 와서 살려줘. 어, 잠깐 핑 찍어줄게.
위에 언덕이 언덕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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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쪽 빨간 집. 빨간 집 이 층이야. 나, 아, 잠깐만.
반스로 나간다.
나 일 층으로 갈게. 이 새끼 여기 쭉.
아, 오지마.
아니, 아니, 아니. 나 살리려면 일 층으로 가야 돼.
연막탄 하나 그냥.
저 뒤 있지 뒤 있지.
나 살리려면 여기로 내려가야 돼. 나 계단이니까 좀 살려줘.
위치가 어디라고?
나 계단. 여기 괜찮아.
위치가 어디라고?
저기 빨ping, 빨ping.
아, 빨간 집이라고?
어.
오케이.
오토바이 타고 누가 오는데?
나 밖에 있어, 아직.
어, 원영아 위에 삼뚝이랑 있거든.
기다려. 연막 뿌린다. 또 진입한다, 또 진입할라 한다.
어? 왜?
나 일단 해우소에 있을게.
어.
벌써 문 나가 있네. 오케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연막 뿌린 거 누구지? 언덕 위에?
나요, 나요, 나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S 방향에 두 팀 싸우고 있는데 나 일단 해우소에 숨어 있거든? 전진해야 된다. 아, 저기 그거, 그건데 언덕 먹어야 되는데 저거. 곤란하다, 위치가. 나 걸로 갈게. 일 층 나야.
어.
천천히 가자. 오십 초. 여기 있어?
여기 오 탄 존나 많아.
나 나갈게.
어.
어, 씨발, 슈점 안 돼. 아니, 씨발. 뭐야?
보정기. 쟤 나왔겠다. 나가야 돼, 우리 나가야 돼.
어.
가야 돼, 도핑하고.
진통, 나 육육육.
사, 사, 일, 사, 영, 영.
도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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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핑.
가야 된다. 차 없냐?
간다. 우리 오토바이, 아, 버렸구나.
한 대밖에 없어. 뭐 어떻게 먼저 클리어해줘?
이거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른, 오른쪽 보면서 가, 오른쪽 보면서 가.
해외에서 하나 있다.
여기 평지여가지고.
평지 옆에 뛴다.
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 S 방향.
달려야 돼, 달려야 돼.
개피 나무 나무 방향 개피.
저기 뛴다, 저기 뛴다.
아, 차, 어, 차 있다, 차.
방향, 방향.
바위, 바위. S, 이 방향 바위.
W W.
자기장 온다, 자기장 온다.
한 대 박았어. 헤드 한 대야.
오른쪽, 오른쪽. 아이고, 오른쪽, 오른쪽.
안 보여. 안 보여.
연-
보였다.
이거 차 있어야 됐어.
아 기절 씨발. 아 일방적으로 두드려 맞았어.
나도.
아, 존나 아깝다.
예전에서 나는 무조건 차를 끌고 갔는데.
어.
삼 등.